적분 문제랑 비슷하지. 적분 문제랑 비슷해. 왜냐면 넓이를 다루는 문제니까 적분 문제랑 비슷한 거야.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만 정의되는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가 있다 이랬어. 자, 그래프를 상상해보자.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라고?
1,
1까지 구간에서만 이야기하자. 딴 데 쳐다보지도 마라 이 뜻이야. 여기 그래프 그려질 때 적분값이 얼마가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되겠지. 자, 이게 무슨 말이야?
그,
우함수라 뜻이지? 우함수. 그럼 어떻게 돼? 0을 꺼야겠죠, 여기다가. 맞아요.
네,
X축, Y축이 있고 0에 대해서 0부터 1 사이, 그래봐야 어차피 음수가 돼.
네,
그러니까 결국 얘가 우함수라 뜻인 거야. 그럼 여기 그래프가 좌우가 대칭이 되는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런 느낌인 거지.
네,
그럼 내가 만약 뭐 이렇게 그리면 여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좌우 넓이는 어떻고? 똑같고. 전체 넓이는 얼마고? 그럼 얘는 얼마고?
2, 2,
얘는 얼마고? 그런 이야기다 이거지. 됐죠? 그래프를 자꾸 그리다 생각하면 되고 이렇게 그려놔. 좌우 대칭으로 이쁘게. 됐죠? 자, 그럼 기역부터 해보자고. 이게 뭔 말이냐? 0부터 4분의 3까지의 확률 넓이 이 뜻이지, 그지? 자, 그럼 좀 지우고 새로 그려보자. 0부터 4분의 3까지 넓이, 4분의 3까지. 요 넓이는 7배다 이거지. 뭐 7배? 4분의 3부터 어디까지?
1까지,
요까지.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요 넓이의 몇 배?
7,
7배다. 이렇게 그리면 돼. 그럼 좌우가 어떻다고?
7,
그려, 여기다가. 얼마를? 마이너스 4분의 3을 그리고 똑같이 그려, 이렇게, 이렇게. 좌우가 대칭이니까. 그지? 이 넓이가 얼만데? 2분의 1이잖아. 이 넓이는 A라면 이 넓이는 1, 7A다 뭐 이런 데 아니야?
네,
그럼 8A가 얼마 소리야?
2분의 1,
이런 이야기인 거지. 그러니까 A가 얼마야? 16분의 1다 이 말인 거야. 자, 이제 바꿔. 얘는 얼마고? 16분의 1이 넓이고 얘는 16분의 7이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얘도 16분의 7이고 얘는 16분의 1인 거지.
네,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리면 돼. 근데 2분의 1부터 또 시작했네? 또 줬다, 그지? 짱나지만 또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2분의 1부터 어디까지가?
4분의
4분의 3, 2분의 1 여기 가운데 있잖아. 좀 더 잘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냥. 좀 외워놨다, 이 말이지. 여기는 얼마가 있다고? 16분의 7.
6분의 7,
근데 2분의 1을 또 잘라줘. 뭐 잘라주면 되지, 뭐, 이렇게. 그치? 2분의 1부터 어디까지? 4분의 3까지 넓이가 얼마다? 16분의 3 이 뜻인 거예요. 16분의 3. 그럼 여기 얼마?
6분의 4,
그럼 되지 뭐. 2분의 이렇게 그리면 되지. 그럼 또 대칭을 시켜. 여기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있을 거 아니야?
네,
여기는 16분의 3이고 여기는 얼마고?
6분의
좋네. 여기 16분의 3이고 16분의 4다 이거지. 됐죠? 자, 이제 문제 풀어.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어디까지?
0까지.
얼마야 이거? 4분의 1 답이다 이거지. 알겠지? 이런 문제는 그림을 그리면서 푸는 게 제일 좋아. 꼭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안 그려도 돼. 자기 편한 대로. 뭐 꽃을 그려도 되고 뭐 자기 마음대로. 알겠지?
자, 이런 거 이렇게 문제 풀 때 이렇게 풀면 좋아. 적분 문제도 이렇게 푸는 경우가 많거든. 적분 문제도 이런 식으로 푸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풀면 상당히 효과가 많아.